네, 저그요. 부저그의 원프로네요. 자, 우선은 가볍게 스폰 입구를 올려주고요. 상대편들이 그닥 정찰을 안 하네? 후해철인가? 아니, 투넥서스인가? 더블일 것 같네요. 일단 라바를 안 쓰고 있는데 뭐지? 혹시 모르니까 sunken 하나 박아줍시다. 후해철이는 아니네요. 그냥 안전하게 입구막이었네. 방어적으로 체제 바뀌었고, 음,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가스 지어주죠 지금. 무급심 뭐지? 음, 우리 편 풀토도 정찰을 안 가가지고 오버로드를 살짝 찔러봐야 되는데 저그였네요. 게이트가 늘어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뭔가 은밀하게 하고 있다는 건데 그럼 아, 이제 코 올라가네? 그럼 더블을 올리지 않았을까 싶어요.
이건 뭐야? 깜짝이야. 발업 찍어주고 가스 잘 넣어주면서 방어 방어 lair도 그냥 올려줍시다. 이제 hatchery 개체수가 증가하네요. 아이 왜 이래 이거. 사업 찍어주고 이렇게 여기까지. 이제 히드라를 좀 많이 뽑아야 돼요. Overlord 좀만 더. 두 마리 남았네. 이렇게 업도 해주고 넥스컷. 여기 오는 두 마리 overlord도 잡아주고요. 아직 drop까지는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글링을 뽑았어? 대충 싸워주고요. 드랍 찍고 같이 가죠. 여기 zealot이랑. 저그는 타이밍이죠. 이게 바로 지금이에요. 그리고 이 친구가 빈집으로 올 수 있으니까 lurker로 만들어 놓죠. 한 여섯 마리 정도만. 나머지 다 보내고 일꾼 한 부대. 오케이. 이거 확실히 끝냈어요. 음, 뒤늦게 오고 있네요. 잘 뭉쳐서 싸워주고 아, 아파. 되진 못하겠고 드랍업이 곧 있으면은 완료가 된다는 거예요. 본진에서 타네. 잘 태워주고요. 여기까지 이쪽으로 더 늘려주고, 아우 많다. 잘 떨궈주면서 대비가 돼 있지만 어이구, 커세어도 많았네요. 이렇게 뚝배기 날려주면 돼요. 점사해줍시다. 그냥 하이브 업도 해주고, 뮤탈은 한 부대가량은 대충 그냥 뽑아주고요. 그쪽 왼쪽 시야 좀 먹어야겠어요. 이걸로 그쪽 시야 제거해주죠. 대충 잘 제거는 된 것 같고, 자, 이제 여기에서 뭘 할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, 얘네들 그냥 찍어주고, 아, 일단 히드라 가자. 가스 모아줄 겸 입구 쪽 털어주고요. 저그 입구를 럴커로 좀 막아놓죠. Defiler mound는 이제 지어지고 있고, 좀 더 히드라를 이 정도만 배치해놓고 풀터 공격. 이제 슬슬 달러랑 뮤탈 잘 뭉쳐줄게요. 지금 죽고 있는 걸 뮤탈로 바꿔주고요. 어느 정도 잘 버텼어요. 아, 가디언. 좀 럴커로 좀 뭐야, 지지.